사람이 데이터를 가져갔다는 거는 신용을 가져갔다는 거예요. 금리라는 건 신용에 대한 가격입니다. 모바일 인터넷이 안 나왔을 때는 사람들이 신용을 누가 독점했어요? 금융기관이 독점했어요. 데이터가 기술기업에 와버린 거예요. 금융을 반드시 해요. 달러는 기축통화 지위를 이룰 수도 있는 거면 달러가 이제는 반도체에 pegging돼야 된다. 데이터를 담은 디바이스예요. 가상화폐를 반대했던 사람이 이천이십 년 이후 완전히 변해버립니다. 삼백육십 도 바뀌었어요. 안녕하세요. 안유화 경제투자론 회원 여러분. 오늘은 미국 대선을 다루어 볼 건데요. 지금 십일월 오일에 예정되어 있잖아요. 많은 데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들과 같은 시각에서 다룰 생각은 없어요. 저 오늘은 음, 아주 깊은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그리고 다른 시각에서 제가 미국 대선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에 안유화 경제투자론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 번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우리는 미래 시대 흐름을 읽어야 된다. 더 플로에도 그 내용이 있잖아요. 미래 시대 흐름을 읽기 위해서는 적어도 두 가지 국가는 알고 가야 된다. 하나는 미국이다. 당연하죠. 이거 뭐 제가 설득할 필요가 없는 문제죠. 미국은 전 세계 중앙은행 역할을 하죠. 달러를 찍어내는 국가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금융을 통해, 군사를 통해, 이념을 통해, 정치를 통해 모든 면에서 전 세계 국제 질서를 정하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과거에는 미국만 잘 알아도 돼요. 그리고 미국 가서 사업을 성공시켜도 세계 일 등을 할 수가 있었고, 미국의 많은 흐름과 동향을 먼저 캐치해도 다른 국가에 가서 그 나라를 선도할 수 있을 정도로 모든 면에서 많이 앞섰습니다, 미국이. 그런데 최근에 특히 이천 년 이후로 인터넷이 발전하고 이천십 년 이후로는 모바일 인터넷이 발전하면서 이 정보통신 산업이 과거 이십, 삼십 년, 지금 남은 시간 한 이천삼십 년까지 계산해서 약 사십 년간 오십 년간 경제의 성공을 이끄는 가장 큰 동력입니다. 근데 정보통신 산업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정보 비대칭을 없애는 거예요. 옛날에 귀족 계층과 백성 계층은 받는 정보가 다릅니다. 근데 인터넷이 나오면서 일반인과 엘리트족의 이런 정보 비대칭이 많이 없어지게 됐고, 귀족이 장악했던 경제, 문화, 언론, 권력 모든 것들이 인터넷이 출현으로 많이 정보 비대칭이 없어진다는 건 쉬운 말로 하면 정보가 다 알게 됐다는 뜻이에요. 정보를 받음에 있어서 속도 차이, 양의 차이 이런 것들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유튜브 출연이 개인도 방송국을 할 수 있는 시대를 연 거예요. 신문사를 아무나 차릴 수 없잖아요.
아무나 방송국을 가질 수 없잖아요. 아무나 대학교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오늘날 인터넷이 나오면서, 특히 모바일 인터넷이 나오면서 아무나 방송국을 할 수가 있게 됐고 아무나 신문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인터넷 신문이 지금 얼마나 많습니까? 직원도 필요 없어요. 요즘에 일 인 신문사가 엄청 많아요. 일 인 신문사, 일 인 기자가 하나의 신문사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방송, 개인 방송을 할 수 있고 누구나 신문사를 갖고 있고 누구나 대학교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대학교를 갈 필요 없어요. 만약에 이런 평준화 교육을 받겠으면 대학교 가는 게 맞아요. 근데 사실은 진짜 살아가는 중요한 지식은 대학교에서 가르치지 않습니다. 사실은 별도의 엘리트 교육을 받아야 돼요. 이런 것들이 이제는 인터넷이 나오면서 많은 기회가 일반 사람들한테도 주어졌는데요. 또 정치에도 많은 영향을 미쳤어요. 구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이, 이, 이쪽 세상에서 독재적인 존재인데요. 구글에서 어느 나라 대통령이 누가 되는지를 다 미리 알 수가 있습니다. 구글은 당신보다 당신을 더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핵심 알고리즘에는 빅데이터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인터넷 세상에 오고 또 그게 데이터하고 결합이 되면서 빅데이터가 핵심 자산이 되는 거예요. 지금 미국 대선이 시대의 요 기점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그 칠월과 구월에 트럼프 대통령이 총격을 받죠. 누가 총을 트럼프를 향해 쐈죠. 그래서 그 상황에서 보여준 트럼프의 강인한 모습 때문에 많은 분들이 트럼프가 이번 대선에서 민주당이 누가 나와도 이길 거다 이렇게 확신을 했는데, 후에 민주당에서 바이든이 후보가 아니라 이제 해리스가 나오면서 어 젊은 트럼프도 한 스무 살 젊은 사람이 나왔고 또 굉장히 새로운 어떤 여성의 이런 또 이미지고 또 다민족, 그러니까 다인종 이런 또 전통 백인이 아는 이런 이미지도 있고요. 그래서 또 해리스의 돈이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부터 시작해서 많은 거대한 자금이 또 많이 몰리고 전 전 대통령부터 나와서 다 해리스를 지지하고 뭐 이런 노력 때문에 해리스가 많이 올라왔고 어떤 조사에서 해리스가 앞서고 또 막 이렇게 지금 박빙의 양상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한 치 앞도 바라볼 수 없는 상황인데요. 그러면 미국 대선을 어떻게 예상하고 미국 대선의 결과에 따라서 미래 세상이 어떻게 바뀌냐. 중국을 알아야 되고 미국을 알아야 되는데, 미국이 이런 정보 인터넷 시대에서 많은 플랫폼 기업들이 데이터를 장악하고 미국 기업들이 전 세계 데이터의 칠십오 미국 장악하고 그 다음에 중국을 알아야 되는데 중국이 전 세계 한 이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래 흐름을 알려면 옛날에 미국만 알아서 했는데 플러스 중국도 있다. 그래서 중국과 미국을 동시에 알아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의 축인 미국이 지금 시대의 격변 속에서 가장 중요한 대선을 앞두고 있다. 그래서 이 대선이 왜 중요한지를, 그리고 이 대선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를 어, 또 제가 대선이라는 이 이벤트를 통해서 미래 세상을 읽는 눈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해리스가 많이 올라왔지만 저는 조심스럽게, 어쩌면 조심스럽게 아니고요, 자신 있게 결국 트럼프가 될 확률이 훨씬 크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보냐? 결과적으로는 잘못될 수도 있어요. 해리스가 이길 수도 있어요. 제 예측이 꼭 맞는다는 법은 없지만 제가 이 예측을 함에 있어서 이 근거가 중요한 거예요. 결과가 중요한 거고, 제가 왜 이 문제를 이렇게 사고하냐, 이 논리가 중요해요. 이 논리가 바로 시대를 바라보는 저희 눈입니다. 그래서 이 논리를 지금부터 말씀드리는데, 누가 이기든 논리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미래 세상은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단지 빨리 오냐 늦게 오냐의 문제 거죠. 트럼프가 오면 더 빨라지는 거고, 뭐 이번에 지면 다음에 트럼프 투가 오면은 또 계속 가는 거고, 흐름은 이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트럼프를 좀 더 승률로 높게 보는데요. 자, 지금부터 제 논리를 풀겠습니다. 세상이 변하는 걸 말씀드릴게요. 지금 한번 우리가 눈을 감고 잘 생각해 봅시다. 경제라는 거는 뭐예요? 수요와 공급입니다. 근데 일단은 공급하려면 생산 요소들이 생산 공급 함수로 묶어져서 물건이 나오는 게 이 세상에 돌아가는 경제입니다. 자, 이 생산 요소에는 뭐가 있냐면 토지, 노동력, 자본, 기술이 있습니다. 제 안유화 독서 모임 강연에서 제가 항상 말해주잖아요. 눈을 감고 한번 생각해봐라. 시대의 흐름을. 어느 시대든 누가 부자가 되었냐, 누가 그 시대의 상위 일 퍼센트에 들어갔냐. 항상 생산 요소를 장악한 자가 그 시대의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한다. 그 시대를 장악한다. 그 시대의 상위층에 간다. 봉건사회는 지주가 계급층이었잖아요. 계급사회 상층이었잖아요. 지주는 뭘 장악했죠? 토지를 장악했죠. 농민이 자기 노동력을 와서 파는 거죠. 지주가 땅을 많이 가진 자를 말하잖아요. 토지. 그때는 공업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토지를 가진 자가 그 시대의 상위층, 그 시대 리더고 그 시대의 부자인 거예요. 자, 산업혁명이 제일 차 산업혁명, 제이 차 산업혁명, 제삼 차 산업혁명 이렇게 오면서 이다 기술이 발전이 하나의 기폭제가 된 거죠. 그러면서 산업사회가 열립니다. 그러면 공업화, 산업사회에는 뭐가 핵심이었냐? 자본, 기술이 핵심이었어요. 근데 기술이 나오지만 자본이 따라가지 못하면 결국은 성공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자본주의 사회가 오면서 노동력, 자본, 기술이 다 중요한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말 그대로 자본이었어요. 테슬라가 지금은 흑자지만 적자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톱텐 안에 들어갈 수 있었던 거는 그 사람 물건을 팔아서 부자가 된 거 아니에요. 물건을 팔면 적자였어요. 그러니까 자동차 산업은 웬간한 손익분기점 이상으로 생산하지 않으면 적자입니다. 근데 왜 시가총액이 항상 높았을까요? 그건 자본이 시대의 흐름을 대표한 테슬라의 원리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물건을 팔아서 돈 버는 게 아니라 자본이 원리대로 간 거예요. 그래서 자본이 자본의 돈을 벌게 하는 겁니다. 그게 미국이 돌아가는 원리예요. 제가 그래서 늘 말하잖아요. 미국 사회는 중간에 금융이라는 게 있다. 그래서 이 금융이 주로 주식시장인데 이 주식시장이 올라가야 미국 국민들이 복지 혜택이 좋아지고 중간에 주식시장이 무너지면 전 미국 국민의 삶의 질이 확 떨어진다. 그래서 중국은 부동산, 미국은 여기 주식시장 이렇게 있다고 안유화 경제투자 유튜브에 여러 번 설명했고 안유화 독서 모임 강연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처음 듣는 분들은 그걸 찾아서 다시 보도록 하고, 너무 중요한 거니까요. 그래서 미국은 자본으로 돌아가는 사회였다는 거죠. 그래서 물건을 팔지 않아도 자본의 원리로만 부자가 됐던 게 미국의 지금까지 사회였어요. 미국이 돌아가는 원리예요. 자, 이 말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금융을 장악한 자가 세상을 장악했죠. 자본주의 사회에 와서 자본을 장악한 자가 세상을 장악했고 자본을 장악한 자가 상위 일 퍼센트였어요. 그 모순이 팍 터진 게 이천팔 년 금융위기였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미국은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월가에 와 시위를 합니다. 상위 일 퍼센트들이 전체 부를 다 가져간다고. 금융 자본가가 이 사회의 모든 부를 다 가져갔죠. 자, 근데 기술이 계속 발전합니다. 빈부격차가 커져요. 커져왔고 계속 커져 커져 오는데 정보통신 기술이 이천 년, 이천십 년 이후로 양상이 조금씩 변하면서 자본이 역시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중요한 변화가 있어요. 기술이 가진 기업들이 오히려 금융까지 장악하게 된 거예요. 그걸 우리가 핀테크라고 합니다. 조금 어려운 개념인데 제가 어렵게 풀지 않기 위해서 핀테크 얘기를 안 할게요. 근데 기술 패권주의가 나오기 시작해요. 기술 패권주의자가 누구예요? 구글, 지금은 뭐 테슬라 같은 이런 플랫폼 기업이에요. 지금 일론 머스크가 하는 게 뭐예요? 다 플랫폼이에요. 우주, 스페이스X, 트위터, 전기자동차 플랫폼이에요. 자동차 산업이 아니에요. 플랫폼이에요. 플랫폼이라는 포인트는 어디에 있냐면 데이터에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behavior를, 예를 들면 자율주행 자동차, 이 사람이 어디에서 탔고 어디로 가고, 그 다음에 구글, 우리의 모든 걸 다 알고 있습니다. 트위터, 사람들이 브이로그잖아요. 사람들이 매일 무슨 생각하고 뭐 하는지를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술 플랫폼 기업들이 엄청나게 커지면서 사람의 데이터를 가져갔다라는 거예요. 근데 기술 패권 플랫폼 기업들이 사람의 데이터를 가져갔다는 거는 이퀄, 신용을 가져갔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무슨 생각하고 뭘 하고 있고 이거 다 안다는 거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는 걸 다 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신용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신용이란 게 뭐냐면 금융입니다. 금융, 금리라는 게 있잖아요. 이 사람이 가서 주택담보대출할 때 금리는 오 퍼센트예요. 이 사람이 갔을 때 금리가 사 퍼센트예요. 왜 이 사람은 오 퍼센트고 이 사람은 사 퍼센트일까요? 이 둘이 신용이 다른 거예요. 그럼 이 둘이 신용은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데이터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 사람은 교수예요. 교수는 안정적 월급이 계속 나와요. 근데 이 사람은 일용직이에요. 수입이 왔다 갔다 해요. 그러면 은행에서는 소득 데이터를 기반해서 이 사람은 대출해줘도 되겠다, 이 정도로. 근데 이 사람은 일용직이니까 일자리 없을 수도 있다, 위험하다 해서 금리를 더 많이 받는 거죠.
그러니까 금리라는 건 신용에 대한 가격입니다. 근데 옛날에 인터넷, 모바일 인터넷 안, 안 나왔을 때는 사람들이 신용을 누가 독점했어요? 금융기관이 독점했어요. 금융기관은 누구냐면 은행. 모든 사람이 대부분 다 돈을 예금하고 돈을 대출하고, 대출 안 해도 예금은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데이터를 은행이 다 갖고 갔어요. 혹은 증권회사, 혹은 보험, 보험에 가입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의 데이터를 정보통신 산업이 발전하기 전에는 금융회사가 장악했어요. 그런데 기술이 발전하면서, 특히 정보통신 기술이 발전하면서 사람들 간 상위와 하위, 정보 격차를 줄이면서 누구나 다 방송국 갖고 은행도 갖고 다 가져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기술 기업에 와버린 거예요. 근데 미국은 아직은 기술 기업들이 금융을 하는 케이스는 적어요. 애플페이 있잖아요. 애플은 금융을 합니다. 구글페이도 있죠. 미국은 의외로 기술 플랫폼 기업들이 금융을 꼭 하지는 않아요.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모든 기술 플랫폼 기업들이 다 자기 페이를 갖고 있어요. 뭐 한국의 삼성페이처럼. 여러분 텐센트 아시죠? 알리페이 들었죠? 알리바바의 알리페이, 위챗페이, 징동페이. 중국의 모든 플랫폼 기업들이 다 금융을 하고 있어요. 지금 쇼츠가 엄청 나오잖아요. 중국의 틱톡, 콰이쇼 이런 기업들이 다 자기 페이를 갖고 있어요. 금융을 반드시 해요. 근데 놀랍게도 미국은 기술 패권 기업들이 다 하진 않아요. 이게 조금 재밌는 내용인데, 그래서 중국에서 알리바바가 사실은 돈을 금융에서 벌거든요. 이거 또 길게 얘기하면 엄청난 장르가 되니까 다시 주제로 돌아와서, 그래서 미국은 데이터를 누가 갖고 가게 되냐면 기술 패권 기업들이 갖게 돼요. 그러면 금융하고 기술 자본주의, 금융 자본주의라고 할게요. 기술 자본주의 간에 이게 trade off, 이해상충이 발생해버린 거예요. 미국의 금융은 유대인 자본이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의 대선은 옛날에는 유대인 자본이 움직였죠. 결국 뒤에 누가 있냐가 대통령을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기술 패권주의자들이 지금 데이터를 장악하면서 얘네들이 이제 금융을 떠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근데 이 기술 패권주의자들이 대부분 신흥 계층이에요. 전통 자본가가 아니라 신흥 계층이에요. 어느 젊은 이십 대가 하루아침에 세계적인 거물이 되는 게 이쪽 계통이에요. 저커버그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이런 신흥계층은 전통에 반하는 행동을 하고 전통을 반대하고 전통의 정치를 반대해요. 일론 머스크가 왜 트럼프를 지지하나? 일론 머스크가 한 말 중에 뭐가 있냐면 자기는 이런 바이든 같은 이런 늙은 정치인을 반대한다라는 거예요. 얼굴에는 한 내용이고 속은 다른 내용이고 이런 전통 정치인들을 엄청 혐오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신흥계층들이 기술 패권주의의 핵심으로 떠오르면서 모든 전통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 중에 어디서 충돌하냐면 바이든 대표하는 민주당은 월가 자본주의예요. 전통 자본주의예요. 얘네들이 지지하는 거고, 왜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공개적으로 나서서 지지하고 같이 유세 현장에 가고 돈으로도 지지하고 막 이렇게 티나게 지지할까요? 옛날에는 빌 게이츠도 그렇고 이런 기술 기업들이 양당을 다 지지해요. 이쪽에도 기부하고 저쪽에도 기부해서 양다리 다 걸치거든요. 근데 지금 다르단 말이에요. 일론 머스크가 아예 그냥 민주당을 혐오하고 트럼프를 당선시키고 온갖 노력을 다 합니다. 시대적 메시지가 엄청 강한 조합인 거예요. 뭘 말하냐면 기술 패권주의와 전통 금융주의의 경쟁인 거예요. 경쟁이라고 해야 되나, 격투에 따라서 결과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기술 패권주의는 일론 머스크가 상징하는 거고 거기에 트럼프가 대표로 나온 거죠. 그리고 해리스 민주당은 전통 자본주의를 대표하는 거예요. 이 두 싸움인데요. 자, 머스크는 정치는 소수의 엘리트들에게 권력이 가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미래 세상은 기술 독점 패권 정치가 시대적 흐름인 거예요. 그 대표로 누가 나왔냐면 트럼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변화됐죠. 여러분, 트럼프 주장한 거 보세요. 가장 큰 변화가 뭔지 알아요? 비트코인에 대한 자세입니다. 원래 이 사람이 이천이십 년 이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에 대해서 완전 반대하는, 달러가 전 세계의 기축통화되기 때문에 가상화폐를 반대했던 사람이 이천이십 년 이후 특히 이십일 년, 이십이 년부터 완전히 변해버립니다. 삼백육십 도 바뀌었어요. 이번에 칠월에 있은 비트코인 대회에서 트럼프가 확실하게 자기 스탠스를 말합니다. 첫째, 비트코인의 독립 발전을 무조건 지지한다. 그렇지만 비트코인 산업을 더 키우려면 관리 감독이 강화돼야 된다. 비트코인을 육성하기 위해서 강화하는 거지 지금의 민주당처럼 축소시키고 못하게 하기 위한 건 아니다. 이렇게 완전히 구분해 놓고요. 두 번째 약속한 건 뭐냐면 내가 만약 대통령이 되면은 지금처럼 미국 증권감독관리위원회에서 에스이씨처럼 가상화폐 타격을 하지 않을 거다. 가상화폐 발전을 더 할 수 있도록 정책을 할 거라고 말했고, 세 번째는 암호화폐 대표 주자죠. 실크로드 창립자 러스 울브리흐트를 석방하겠다고 했어요. 이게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더 재밌는 건 이겁니다. 네 번째는 씨비디씨, 그러니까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이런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 발행을 절대 없게 하겠다. 씨비디씨는 있을 수 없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핵심으로 앞으로 세계적 주도권을 가져가야 된다. 모든 비트코인이 미국에서 채굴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고, 비트코인을 가지고 에너지 산업의 주도권을 선도해 가야 된다고 말을 해요. 이 말이 아주 깊은 뜻이에요. 씨비디씨는 아니다. 절대 못하게 한다. 비트코인이다. 비트코인 절대적으로 미국이 장악해야 된다. 그 어떤 나라도 비트코인을 가져가게 하면 안 된다. 장악하면 안 된다. 여기에는 중국이 있겠죠. 많은 국가들이 있겠지만. 자, 그리고 이제 말이 가장 중요하고요. 앞으로 미국이 전 세계의 암호화폐 허브 국가가 되겠다.
미국이 지금 전 세계 금융의 허브 국가잖아요. 미국이 전 세계 금융을 주도하는 거잖아요. 트럼프가 말하는 거는 미국이 전 세계 암호화폐의 선도국가, 주도국가가 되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실제 행동에 옮기고 있습니다. 이 사람에 대한 기부는 암호화폐로 해도 된다. 그래서 실제 코인베이스에 올라간 상장 화폐로는 다 기부해야 된다. 그래서 기부를 암호화폐로 받고 있고요. 그리고 아들과 같이 월드 어, 리버티라는 이 financial 그 DeFi 탈중앙화된 금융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에서는 암호화폐로 대출도 해주고 이런 금융 상품을 만들어서 제공합니다. 왜 그럼 이렇게 갑자기 지지 선언으로 돌아섰을까, 비트코인에? 이 사람이 평생 기업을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한번 정치를 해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치도 이제는 잘 알고 기업도 잘 알고 전 세계 경제에 돌아가는 메커니즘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돌아섰겠어요? 이게 지금 중요한 겁니다. 기술 패권주의자와 금융자본주의 이 속에서 하나는 대표가 전통 자본주의는 해리스고 기술 패권주의 신흥 자본의 대표는 트럼프가 돼버린 거예요. 그게 상징적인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조합인데요. 첫 시작했던 데이터가 신용의 핵심이 본질이기 때문이에요. 이제는 은행, 증권, 보험이 본질이 아니라 데이터를 가진 자는 앞으로 은행도 해도 되고 증권 해도 되고 보험도 해야 되고 또 다른 금융 상품을 마음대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은행, 증권, 보험, 전통금융은 중앙화된 시스템이에요. 아무나 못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에는 진입장벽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득권이 계속 기득권이에요. 신흥 세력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다고 하면은 이쪽에 기술 패권주의자 오면은 데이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처럼 자기 플랫폼을 만들 수 있어요. 자기 플랫폼을 만들어 가지고 새로운 탈중앙화된 금융상품을 줄 수 있죠. 탈중앙화 됐다라는 건 뭐냐면 전통 조직의 영향력을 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중앙화는 진입장벽이 있다는 거고 탈중앙화는 데이터를 많이 갖고 간 자가 위너라는 거예요. 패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탈중앙화에서 돌아가려면 국적하고 상관없는 국가, 국경이 상관이 없는 전 지구가 하나로 돌아갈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한데 그거는 달러도 아니고 위안화도 아니고 원화도 아니고 뭐 파운드도 아니고 엔화도 아니고 유로화도 아니라는 거죠. 이런 중앙화된 법정 통화가 아니라는 거죠. 전 지구가 하나의 시스템에서 돌아갈 수 있는 거는 반드시 탈중앙화가 돼야 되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뭐냐면 비트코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데이터가 핵심이면서 신용이다. 신용은 금융이다. 새로운 금융은 탈중앙화인데 탈중앙화라는 거는 국경이 없는 세상을 말하는데 그러려면 여기에 맞는 화폐가 와줘야 된다. 그게 비트코인이라는 거죠. 달러는 게 뭐 어떻게 하냐. 미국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자기네 통화를 점점 밀어내게 하고 비트코인을 국제질서의 핵심 통화로 하겠다라는 게 이게 너무나 모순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재밌다라는 거예요. 트럼프는 도대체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지난번에 이런 얘기 했죠. 전기 자동차의 의미를 설명할 때 전기 자동차라는 건 이름이 자동차지 실제 자동차 산업이 아니다. 핸드폰이 스마트가 된 이후로는 통화 기능이 주요 기능이 아니라 부가 기능이 된 것처럼 스마트 핸드폰은 컴퓨터다. 자율주행 자동차는 사실은 스마트 디바이스다. 운전, 예, 교통이전은 부가 기능이다. 그러니까 자율주행 자동차가 나와버리면 석유가 중요하지 않게 된 거예요. 근데 달러는 석유에 pegging된 거예요. 그러면 석유에 pegging된 달러의 기축통화 지위가 중국이 팍 떠오르면서 미국하고 패권 경쟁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면서 반미 국가들이 한 축이 됐잖아요. 이게 반미 국가들은 달러를 안 쓰는 거예요. 그러면 미국하고 동맹 국가들이 달러가 계속 기축통화가 되어 가는데, 만약에 이 지구가 계속 환경, 신재생 에너지, 에너지 자원이 부닥치면 달러는 기축통화 지위를 잃을 수도 있는 거면 석유에 pegging돼. 근데 석유는 점점 안 쓰게 되고, 사우디아라비아도 이제는 기름 파고 먹고 살던 세상에서 벗어나려고 산업을 키우고 있거든요. 앞으로 산업이 없으면 이런 오펙 국가들 먹고 살기 힘들다는 걸 인지가 했겠죠. 그래서 지금 한국의 많은 기업들도 사우디에 가서 기업을 하고 있고 이런 게 다 그 원리죠. 그러면 석유에 pegging된 달러가 새로운 pegging된 걸 찾아야 돼요. 그래서 지난번에 삼성전자 유튜브에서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달러가 이제는 반도체에 pegging돼야 된다. 이런 칩에 pegging되지 않으면 달러의 기축통화 위치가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칩이라는 게 뭐냐면 데이터를 담은 디바이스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데이터가 또 다시 데이터와 귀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를 장악하지 않으면 달러는 기축통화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달러는 누가 찍어내요? 발행권은 연준이 있는데 어쨌든 전통금융에서 중앙화된 조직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달러는. 근데 비트코인은 뭐죠? 탈중앙화 조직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싸움인 거예요. 그래서 기술 패권주의와 전통 금융자본주의의 대표 화폐라고 보면 돼요. 비트코인과 달러. 근데 트럼프가 말을 하는 게 뭐예요? 비트코인이 이제 미국에서만 나오게 해야 되고 미국 말고 그 어떤 나라도 장악하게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배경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제가 말한 내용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고, 제가 오늘 시간적으로 한계가 있어서 사실 앞에서 말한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가 강의 주제고 몇 시간씩 풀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근데 제가 풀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독서 모임 강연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막 두세 시간씩 푸는 강연이니까요. 그래서 이번 십사 기 강연 주제가 이겁니다. 지금 인공지능, 비트코인, 달러, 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삼성전자의 위기, 반도체 패권 싸움, 이런 것들이 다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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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로 보이죠. 아닙니다. 하나의 선상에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에이아이 시대, 이 세상의 국제 질서를 정하는 핵심과 이 세상을 움직이는 동력이 같은 문제예요, 본질이.
그러면 이런 시대가 오면은 우리 일반인들은 그게 어떻게 해야 되냐. 자칫하다가는 이런 상황에 처할 수가 있어요. 미국 이천십삼 년에 나온 엘리시움이라는 영화 보셨어요? 안 보신 분들은 오늘 이 유튜브도 가서 꼭 보세요. 맷 데이먼이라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배우입니다. 어, 주연으로 나옵니다. 이 영화가 미래 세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메타버스 세상을 말해요. 근데 이 영화가 이천백오십 년 배경으로 해서 이 지구는 살아가기 힘든 상황이 돼서 엘리시움이라는 우주 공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간에 가면 사람이 늙지도 않고 병도 고칠 수 있고 즐겁게 해피하게 사는 상위 일 퍼센트만 사는 세상이고 구십구 퍼센트는 멸망되는 지구에서 질병과 어지러움과 황폐가 된 지구에서 살아가는데, 그 사람들이 그 엘리시움으로 가려고 온갖 노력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게 이 영화입니다. 근데 이 영화가 주는 메시지가 엄청납니다. 일론 머스크가 왜 저렇게 행동하는지를 이 영화가 말해줘요. 일론 머스크가 잃는 미래 세상은 엘리시움이라는 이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를 지지하고 저렇게 나서는 거거든요. 이번 대선이 그 시대적 진입을 알려주는 시작이다. 그 진입점이다. 그래서 이번에 누가 되냐에 따라서 미국이란 나라의 미래 발전을 말할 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국제 질서도 정해진다. 그래서 제가 십사 기에서 엘리시움이라는 시대적 배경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엘리시움으로 갈 수 있냐. 내가 엘리시움에서 살아가냐 아니면 구십구 퍼센트의 이런 화폐된 지구에 살아가냐를 결정하는 게 여러분들이 이 포인트를 장악할 수 있냐 아니냐를 보여주는 거예요. 기술 패권주의와 금융자본주의, 우리가 살아온 거는 전통의 금융자본주의 질서 속에 살아왔는데 지금 질서가 기술 패권주의로 바뀌면서 여기 핵심이 데이터고 데이터는 신용이고 신용은 금융이고 새로운 금융체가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새로운 계층이 만들어지고 그러면 여기에서 일반인들이 어떻게 할 수 있냐. 그래서 저는 공허하게 큰 얘기를 하려고 독서 모임 강의하는 건 아니고요. 어떤 이슈를 깊이 깊이 파고 개개인이, 기업이 혹은 자기가 하는 일에 있어서 이런 시대적 변곡점에서 가장 시대적 흐름에 맞는 선택을 지혜롭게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착안을 둡니다. 실제 행동으로 갈 수 있게끔. 십사 기 주제는 인공지능 시대, 기술 패권주의와 금융자본주의의 이런 충돌 속에서 엘리시움이라는 세상이 있다고 가정하면 일반인들은 어떻게 해야 그 엘리시움에 갈 수 있는가? 그래서 여러분 트럼프와 해리스의 대선에 대해서 더 주목해야 되는 이유고 그 결과가 우리한테 주는 시사점이 아주 깊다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그래서 가깝게는 비트코인이 가격에 영향 미치겠죠. 비트코인이 뭐 이억 간다. 지금 칠만 달러 넘었잖아요. 거의 일억이 됩니다. 제가 옛날에 십억 간다 자세히 분석해드렸어요. 왜 십억 가나. 어쨌든 그런 걸 떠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일억, 이억, 삼억, 십억이 아니고 제가 말하는 그 논리의 흐름이고 시대의 흐름입니다. 이거 파악하려면 십사 기 독서모임 강연을 꼭 들으세요. 이 강연은 제가 거의 일 년 동안 준비하는 강연입니다. 왜냐면 원래 독서 모임을 제가 삼 개월 한 번씩 했어요. 올해 일, 이, 삼 하고 안 했어요. 지금까지. 지금 시월이잖아요. 십일월에 십사 기를 하는데요. 십삼 기를 봄에 끝내고 지금까지 안 한 이유가 이 공백된 기간에 이 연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출판하려고 하는 메타버스 이코노미 책 제목은 변할 수가 있어요. 이걸 연구하느라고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다시 십사 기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거의 육 개월 넘는 연구한 결과, 그리고 이걸 바탕으로 내년에 저는 강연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실제 하는 투자, 그리고 제 실제 하는 기업 바로 프로젝트로 연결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쪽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십사 기 독서 모임 강연을 들으세요. 오늘은 미국 대선과 비트코인 그리고 미래 시대 흐름에 어떤 포인트를 여러분이 주목해야 되는지를 중심으로 말씀드렸어요. 더 자세하게 깊숙이 알고 싶으면 안유화 독서 모임 십사 기 강연을 들으시고, 혹은 제가 하는 독서 토론회, 그거는 여러분들이 책 읽고 토론하는 자리입니다. 오셔서 저하고 커뮤니케이션 하셔도 되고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자, 오늘 역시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